Submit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일단 오늘 설문지를 보고 그다음에 그 클라이언트에게 질문할 거 있으면 그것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설문지에서 유일하게 여러분들이 이 조는 그 tremor에 대해서 여기 얘기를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언급 안 한 이유가 뭘까요? 저뿐만이 아니라 약간 자전거 속도계라는 단어 자체가 생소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단어를 가지고 이제 마케팅을 할 때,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쓰는 단어. 중간에 질문 있으면 해주셔도 돼요.
여러 가지 여성 우월주의랑 페미니즘을 표현하는 거죠. 그래서 비판의 표적을 갖다가 형성하고 특정한 일부 특수한 유형이라고 표현하면서 미국에서 미국은 영국 사람들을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싫어하는 게 아니라 낮게 보죠. 낮게 보고 경멸하고. 그런데 영국은 미국 대중문화의 영향을 엄청 강하게 받고 정치적으로도 영향받고 경제적으로도 영국 때문에 자존심 상하고 큰 영국 속에서 미국으로 흘러들어온 흘러들어온 페미니즘 문화 이를 더 이렇게 받아들이는 표현하는 거예요. 영국 사람들은 아, 자존심 상하고 아닌 얘기예요. 비극화가 제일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이런 말들을 표현하는 거고, 그래서 우월주의, 파시즘, 이중주의, 대한 이걸 갖다가 표현하는 거예요. 영국 사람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여자가.
저쩌고 라라라라라라. I'm on the next level.
자꾸 저희를 언급하시더라고요.
아, 맞아요.
이렇게 말하시면서 아, 뭔가 준비를 대충은 하면 안 되겠다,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는 했어요.
그러면 약간 재현님은 어느 정도 이제 이번 학기 시간을 다 투자하실 계획? 재현님은 그럼 이번에 시간을 혹시 얼마나 투자?
먼저 약속이 잡힌 사람 빼놓을 수 있어요. 사실 이 부분은 뭐 하면 되겠죠. 일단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그럼 약간 제 얘기는 앞으로는 조금 대충이 아니라 제대로는 해야겠다 이 생각인 거죠.
카페 와서 과제를 하려고 한번 챙겨보겠습니다. 배터리가 완충이 됐기 때문에 배터리는 굳이 안 챙겨도 될 것 같고요. 과연 몇 시간을 버틸 수 있을지 체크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가방이 일단은 너무 컴팩트여서 노트북이 제 이 조그만한 별로 크지 않은 크로스백이 들어갈 것 같아서 이렇게 깔끔하게 넣고요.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그 저랑 상반됐던 저희는 벌써 5명도 안 남았잖아요. 티어가 2명이나 남은 거예요. 중소기업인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일을 못 보다가 우연치